할렐루야. 치유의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매일 유튜브 동영상을 시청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는 모든 지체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치유의 하나님 기도 시간은 매일 밤 9시, 매일 밤 9시는 치유의 하나님 기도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느 곳에 무엇을 하든 소중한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마가복음 16장 15절부터 18절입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할렐루야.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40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계시면서 복음을 전하고 이제 승천하시기 전에 이 말씀으로 다시 한번 축복해 주신 말씀입니다. 특별히 사도행전에 보면은 1장에 성령이 임할 때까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도하라고 당부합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예루살렘의 마가의 집에서 모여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오순절 날에 임해서 성령이 불같이 임합니다. 그러자 제자들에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방언으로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외국에서 왔던 사람들이 자기 나라 언어로 말하는 걸 듣고 회개하고 예수 믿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성령이 임하니까 막 제자들이 그 예수님을 증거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막 뜨거운 성령의 불이 타올랐어요. 그래서 제사장들이 너 예수 이름 증거하면 감옥에 가둘 것이야. 감옥에 오고 싶지 않으면 예수님 증거하지 마라. 그래서 제사장들이 베드로와 이 제자들을 막 협박하고 풀어보내잖아요. 그런데도 어떻게? 베드로가 담대히 선포합니다. 야, 내가 너희 말을 듣는 것이 옳으냐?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이 옳으냐? 하니까 말도 못해요. 그러면서 막 복음을 선포하니까 3,000명, 5,000명 이런 사람들이 회개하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 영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막 구원의 역사가 불길처럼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성령의 역사는 예수를 믿는 그 구원 역사가 불길처럼 일어나게 합니다. 바로 초대교회는 제자들과 성도를 통해서 하셨지만은 오늘날에는 저와 여러분들 통해서 하나님의 성령이 예수님의 구원의 역사, 부활하신 우리 예수님을 증거하도록 성령이 이끌어서 예수님의 손과 팔이 되도록 오늘 성령이 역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믿는 직장이든 학교든 가정이든 몸이 불편해 병원에 있든 주의 성령은 그곳에서 여러분들이 주님의 영광의 손과 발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 누군가가 여러분들의 그 복음을 듣고 회개하고 예수 영접해서 사단의 종에서 하나님의 아들, 딸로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저와 여러분은 그런 영광의 자리에 주님이 불러주셨고 지금 성령이 그렇게 역사하기를 원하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이 성령의 역사라면은 구원의 은혜가 막 불길처럼 일하고 그에 따른 표징이 일하는데, 믿는 자에게 표징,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가 손을 얹은 그 치유되고 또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당하지 않고 뱀을 짚거나 무슨 독을 마셔도 해를 당하지 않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실제로 사도 바울에게 일어났습니다. 혹 몸이 불편해서 지금 항암 치료 중에 있는 우리 사람 지체 여러분, 얼마나 지금 이 시간들이 힘이 듭니까? 주님은 말씀합니다. 주를 믿는 자, 성령을 따라 기도하는 자에게 그 독이 되지 않는답니다. 그게 독과 같지만은 주의 말씀을 믿고 기도할 때 부작용이 사라질 것이고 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건강이 회복될 것이며 주님이 여러분들을 지켜주십니다. 할렐루야. 이 말씀을 믿으시고 우리가 하나님, 제가 어떤 모습을 있든 저를 사용해 주세요. 제가 주님의 손과 발이 돼서 복음의 담대한 증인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이 이 밤에 기름 부으시고 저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세요. 이적과 기적이 주 이름으로 일어나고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세요. 할렐루야. 이런 밤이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여 삼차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주님을 높여드립니다. 이 시간 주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부족함을 주의 성령이여 오셔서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오셔서 기름 부으시옵소서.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상에서 다 대속해 주신 예수님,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신 우리 예수님을 증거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세상 모든 민족이 복으로 빛나리.
주님의 구원의 역사를 원합니다.
주의 않으시는
성령님 오셔보소.
주의 십자가 일어나
연약하지만 주님 사용하여 주옵소서. 지혜와 총명을 주옵소서.
따르게
시대를 바라보는 영적 눈이 열려지게 하소서. 영혼을 바라볼 때 주님 마음을 가지고 영혼을 바라보게 하시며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영혼들에게 거룩한 성령이여 생명의 복음을 잘 전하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영광 우리 부르신 세상을 치유하여
주님의 손과 팔이 되어서 예수님의 사랑을 잘 전하도록 주여 축복하소서.
주 섬기게 세상 모든 민족이
우리의 삶의 가정과 지경터가 점심으로 주님을 예배하며 주님의 영광이 되길 원합니다.
어디까지 주의 않으신 하나님
복음의 빛을 발한 가정이요 복음의 빛의 열매를 맺는 지경터가 되게 하소서.
주의 십자가 일어나
오직 성령이 이끌려서 예수님 자랑 구원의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는 지경터가 되게 하소서.
따르게 세상 모든 육체가 영광
우리 아들 딸들이 성령이 이끌려서 오직 예수님 자랑하며 살게 하소서.
주를 부르시는 하나님
비전과 꿈을 주옵소서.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그 주신 달란트 갖고 나에서 주의 이름을 영원하게 구원의 열매가 맺혀지는 빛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주여, 이 시간 우리의 연약함 질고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여, 성령을 따라 구원의 열매가 맺혀지고 믿는 자에게 이런 표적이 따른다고 말씀하신 주님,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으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주여 믿습니다.
할렐루야. 주의 말씀을 믿고 이 저녁에 기도의 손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 주님 믿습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주여, 이 시간 주의 손길로 안수하소서. 성령님 오셔보소. 어떤 질병이든 치유되는 역사가 있게 하소서.
아멘.
성령이여 이 시간 임하셔보소. 성령이여 충만하게 하소서. 구원의 역사를 이룬 성령님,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세상 모든 민족이 오늘로기까지
나의 연약할지라도 주여 권능의 팔로 붙드시고 우리 주의 성령이여 예수님 자랑하며 살겠습니다.
주의 않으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주의 십자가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일어나 따르게
할렐루야. 먼저 주님의 구원의 사랑을 전하는 삶이 되길 원합니다.
성령이여 임하소서. 세상 모든
성령이 마시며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의 영광
주여, 부랴부랴 항암 치료해주는 사람 지체들, 주여, 간암으로, 위암으로, 폐암으로, 췌장 담관암으로,
우리 부르시는 하나님, 주의 선포할 세상을 치유하며
횡격막암으로, 유방암으로, 갑상선 림프암으로, 백혈병으로, 육종, 골수암, 혈액암으로, 하나님 뇌출혈 뇌종양으로, 직장, 대장, 장남삼으로, 전립선암으로, 방광암으로, 주여 각종 희귀암으로, 오 하나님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이 시간 주의 손길로 안수하시며 거룩한 성령이 마시고 성령의 불로 모든 암세포는 태워지고 녹아지고 예수의 발로 씻김받은 몸 밖으로 암들이 사라질지어다. 밥을 모두 소화가 잘 될지어다. 장기능아 예수님을 강건할지어다. 모든 부작용은 사라질지어다. 항암 치료 중에 방사선 치료 중에 있는 사람 지체들에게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모든 항암의 부작용 사라질지어다. 방사선 치료 중에 부작용 사라질지어다. 암세포는 건축하게 소멸될지어다. 주여 모든 장기능을 강건하게 회복시켜 주옵소서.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강하게 강하게 모든 암세포는 건축하게 소멸될지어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주여 밥을 모두 소화가 잘 될지어다. 잠을 자며 주여 평강의 잠을 주옵소서. 모든 통증도 사라질지어다. 염증도 사라질지어다. 주여 주를 경외하는 자들 아침 해가 힘있게 돋음같이 주여 힘있게 하소서. 오 주님 사랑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강산을 비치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송아지가 뛰리라. 할렐루야. 주님 사랑합니다. 이제는 전심으로 성령을 따라 주를 예배하며 살겠습니다. 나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에 따라 하나님 기뻐하는 열매를 맺겠습니다. 예수님 자랑하며 살겠습니다. 기도하며 찬송하겠습니다. 복음의 담대한 증인 되겠습니다. 주여 영광을 받으소서. 심장 혈액투석으로, 심장 협증 판막증으로, 위염증 궤양으로, 비염으로, 축농증으로, 우울증 불면증으로 주여 모든 염증은 사라질지어다. 위의 궤양 염증도 깨끗하게 사라질지어다. 식사도 소화가 잘 될지어다. 장기능도 강건하게 될지어다.
우울증 불면증도 사라지고 평강의 잠을 주옵소서. 참송과 감사가 넘치게 하옵소서. 비염도 사라질지어다. 목 디스크, 목 협착, 허리디스크 협착, 어깨 팔린 염증, 무릎 다리로 뒷뼈로 예수 이름 명령님 뼈와 근육 모든 신경세포 중 제 위치로 돌아올지다. 예수 이름 명령님 뼈와 근육 모든 신경세포 중 제 위치로 돌아올지다. 통증도 사라질지다. 잠도 잘 잘지다. 어깨 팔린 염증도 깨끗하게 사라질지다. 허리디스크 염증도 사라질지어다.
아멘.
주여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이제는 예수님 자랑하며 살겠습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시며 충만하게 하소서. 성령의 역사하심이 임하시옵소서. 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이제는 주님을 높이며 살겠습니다.
내 찬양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전도하며 살겠습니다. 이 육체의 질고에서 깨끗함 회복되고 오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께
저희 연약함 질고를 깨끗하게 치료하시고 회복시켜주시고 하나님 어떤 것 어떤 모습으로 있든 성령을 따라 주님을 높이며 전도하겠습니다.
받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신에
모든 영광을 주님 앞에 드립니다. 우리를 깨끗이 하시고 축복하시며 치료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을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아멘.
대신 찬송을
아멘, 아멘,
찬송의
아멘,
옷을 주셨네.
아멘. 감사. 아멘. 할렐루야. 모든 영광을 주님께 드립니다.